우선템은 도란검 가줄게요. 이제 원래 아크샨이면 이제 원래 도란검패를 가주는 게 조금 솔직히 좋은데, 약간 이런 원거리 조금 짤짤이 센 상대들 있잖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런 챔프 상대로는 원래 이제 도란방패가 좋은데, 약간 저는 킬각 약간 피관리 잘하고 씨에스 조금 놓치고 피관리 잘하고 킬각을 볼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도란검을 구입해줬어요. 그리고 원래 이제 제리 강의를 하려고 제리가 워낙 밴당하다 보니까 자랭을 돌렸는데 제리가 바로 뺏겨버렸지, 이 팀이라서. 그래서 야스오 강의 가겠습니다. 근데 여기 자랭이어도 티어가 다이아 이더라고요. 다이아 상대, 상대팀들 다 티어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솔직히 이제 다이애나가 있기 때문에 초반에 뭐 그렇게 무리해서 킬 따려고 하지 않아도 되죠. 초반에는 피 관리만 좀 합시다. 이렇게 좀 쌓아서 압박 주어서 상대 거리 벌리게 해주고 날리지 않고 이렇게 씨에스 챙겨줍니다. 근거리. 자, 따방패니까 한 대만 맞아줄게요. 근거리 세 개는 먹어주는 게 좀 좋아서. 자, 이거 씨에스 먹는 데 동안 저 이거 씨에스 먹으면 돼갖고 앞으로 나갔는데 개뚜까 말았죠. 이걸 씨에스로 포기해? 쉽지 않은 판단. 개망했죠. 이제 야스오는 웬만한 챔 상대로 삼 렙 때부터 즐겨, 즐겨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장막 깔면서 즐겨 이득 볼 수 있기 때문에. 집 한 번만 갔다 오면 제가 이길만 해서 초반에만 좀 잘 사려주면 돼요. 그리고 야스오는 이렇게 라인을 당겨주셔야 킬각이 나오거든요. 그래야지 미니언 타면서 치속 이용해서 킬각을 보기 때문에 이거 사 렙 찍을 때 한번 킬각 볼게요. 뽀삐도 위에 보였죠? 아, 킬각이 아니라 약간 딜교각. 아, 이거 Q 맞췄어야 했는데, 맞췄으면 킬각인데. 아, 그래도 확실히 이런 식으로 약간 라인이 당겨져 있어야지 미니언 타면서 킬각이 약간 딜교각이 나오죠. 저는 이번 턴 밀고 집 갔다 올게요. 씨에스 차이 네 개밖에 안, 오히려 제가 좀 더 앞서고 있어요. 아크샨 이거 먹으면 갈라지겠지만 근거리, 아, 원거리 상대로 야스오가 이런, 이런 식으로 씨에스 먹어, 먹은 거면 잘한 거예요. 초반 라인전. 초반에 솔직히 개뚜까 말아갖고 망할 뻔했는데 다행이죠. 자, 이거는 천천히 먹어서 상대 씨에스 한 두 개 정도 태울게요. 두 개, 두, 두 개 정도 타거든요. 일단 하나는 무조건 타고, 일단 하나 탔고 두 개까지 타주나? 두 개까지 타나? 나이스. 두 개 탔죠? 세 개? 세 개? 세 개. 와, 세 개까지 탔어요. 이런 식으로 무조건 라인을 미는 게 아니라 자기가 라인을 밀 수가 있으면 굳이 이렇게 안 밀어도 돼요. 이제 뽀삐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안 들어갈게요. 이거는 이제 빠르게 라인을 밀고, 라인을 밀리면 이제 다음 턴에 또 밀리는 라인이 형성이 되겠죠. 그리고 다시 와드하고 안전하게 플레이. 이번 턴 라인 조금 당겨서 너무 밀리지 않게 당겨갖고 살짝 킬각을 한번 볼게요. 충분히 킬각 나오거든요. 육 렙 때. 딱 지금 턴, 지금 턴 굉장히 좋아요. 지금 한 여기 정도 걸쳤을 때 이거 원거리 미니언 없어지고 미니언 걸쳤을 때 하면 좋겠죠. 뽀삐가 안 보여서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렇게 사리는 거 보면 뽀삐가 없는 것 같거든요.
아! 싫어? 와, 큰일 날 뻔했다. 아, 이거 플래시 안 나가고 깜짝 놀랐네. 자, 이런 식으로 킬각이 나오죠. 자, 갈고리 왜 장막 저렇게 쓴 거냐면 갈고리 막으려고 저렇게 쓴 거예요. 카밀 이도 갈, 이제 장막으로 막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킬각 쉽게 따내죠. 이렇게 미니언 당겨졌을 때 이 평평 치속 이용해서 따주시면 돼요. 뭐 회오리 쌓아가면 굉장히 좋은 거고 이 일 타로만 쌓아가도 굉장히 좋아요. 저 지금 이거 피 없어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빠르게 집 갔다 옵시다. 이거는 이거 포션 팔고 그냥 흠나 갈게요. 와, 큐플 안 나와서 큰일 날 뻔했네. 아, 제가 지금 막 계속 아침부터 약간 아침이 아니라 점심부터 이제 솔랭들이랑 약간 만전이 만전의 상황이 아니야. 자, 이제 여기서 또 걸치죠, 라인. 안 걸치면 제가 걸치면 돼요. 왜냐? 흠낫이 있으니까. 뭐, 만약에 너무 너무 늦게 온다면 이제 장막을 이용해서 걸쳐도 돼요. 자, 이제 또 킬각 나오죠. 상대 풀 없고 중 도니까. 점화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자, 이런 식으로 오죠. 응? 자, 이런 식으로. 아까 풀 안 쓴 이유가 이것 때문이었구나. 치속이 진짜 세죠. 이렇게 라인 당기면 상대가 갱 오기도 애매하고 이제 야스오가 도주기가 없잖아요. 이제 이가 도주기인데 라인을 밀어버리면 뒤에 뒤에 미니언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조금 위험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라인을 당겨주셔야지, 당겨주시면서 플레이해야지 킬각도 잘 나오고 데스도 줄어듭니다. 이것만 진짜 잘 지키셔도 야스오로 조금 캐리각 좀 많이 뜨실 거예요. 갔다 와서 이거 사올게요. 이거 사오고 포션에 핑 하나. 이제 핑 하나 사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야지 정글 위치 확인하고 안전하게 라인을 밀 수가 있어서. 이렇게 잘 컸으면 이제는 안 죽는 게 더 중요해요. 근데 솔직히 이제 갱을 와도 제가 다 잡을 것 같긴 하거든요. 자, 이번 턴은 이제 어차피 라인이 저희가 먼저 라인이 바뀌었으니까 무조건 상대 쪽으로 밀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빠르게 라인을 밀고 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마침 아크샨도 저 백을바 가죠. 이건 어차피 가져도 제가 뭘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이렇게 라인 밀게요. 야스오가 이렇게 포탑 미는 속도도 빨라서 잠깐 먹고 싶은데 먹을 수 없겠지? 그러네. 근데 괜찮아요. 레드에다가 흠낫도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뽀삐 바로 달려오거든요. 이번 턴은 좀 조심해줘야 돼요. 우리 팀 정글이 죽어있죠. 이러면 조심해줘야 돼. 제가 지금 풀도 없어갖고. 자, 이거 라인 걸치면 돼요. 이거 장막 써서 라인 걸치거나 하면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장막 아낄게요. 어차피 흠낫으로 피업하면 되니까. 자, 뽀삐 아래에 있는 거 보였고 미드 올 가능성이 있죠. 이렇게 라인 걸치는 것도 상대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걸쳐, 걸칠 때 상대 견제할 수 없을 때 해주셔야 돼요. 아따 세네. 사거리 너무 긴데?
아, 이거 무리 안 할게요. 이거 뽀삐 오거든요, 무조건. 이거, 이거는 진짜 죽어주면 안 돼. 백타 이제 뽀삐야. 제 뽀삐 여기 대기 까고 있을 거거든요. 하, 볼까요? 하나, 둘, 셋. 아, 까비. 없네. 괜찮아. 이러면 여기 있었을 거야. 있었겠죠? 이거 먹, 먹으러 올 거야, 이제. 칼라브리. 안 먹어? 진짜? 근데 이거 베타 있어요, 이거. 어쩔 수가 없는데? 그죠, 그죠? 자, 칼라브리 오죠. 자, 이제는 다음 턴 라인 밀고 그냥 이대로만 가도 이제 라인, 라인전 굉장히 잘 해놨으니까 사이드에서 하면 돼요. 이제 여기 뽀삐가 이제 이거 쓰고 뭔가 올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아크냥 집 갔나 보다. 이러면 빠르게 라인 밀게요. bottom이네. 아, bottom ping, ping 찍어줬어야 되는데. 신경 못 쓰. 아, 이거 먹고 싶은데. 먹어! 참지마! 따. 아, 다음 템으로는 무도로 할게요, 무도. 자, 이번 턴 좀 조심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이거는 어떻게 뭐 할 수가 없다. 제가 지텀이라서 뭐 떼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미드 라인 밀게요. 회오리 아끼면 상대 못 오죠? 자, 이러면 이득이에요. 골드 먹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미드 일 차가 진짜 게임에 중요한 영향을 끼치거든요. 다른 포탑은 그나마 영향을 많이 안 끼치는데 미드 포탑은 진짜 영향을 끼쳐요. 왜냐하면 여기 미드 포탑이 있으면 저희가 여기까지 있어도 안전하죠. 근데 상대는 여기까지 나오면 위험해. 여기까지 있어야 돼. 그래서 나중에 대치 상황 때 훨씬 더 저희가 유리하게 흘러가겠죠. 제가 이제 이번 턴 라인 먹고 사이드 가면 돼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이드가 우리 조합이 진짜 말도 안 돼서. 근데 이거 캐틀이 이렇게 가니까 저 이번 턴까지 먹고 집 갔다가 사이드 가줄게요. 자, 이렇게 이제 bottom을 이제 미드 보내면 나중에 전령 싸움 때 더, 좀 더 유리하지, 유리해지겠죠. 어, 자, 이러면 저도 같이 뛰어줄게요. 이거는 이거는 딱 바로 싸움이 일어날 구도잖아요. 그죠? 여기 세 명 다 모여있고 이렇게 핑와 이렇게 거기다 아크샨까지 살았어. 이러면 그냥 바로 달려주는 거야. 대기 까도 돼. 어차피 아크샨도 놓치는 거기 때문에. 백타 이렇게 오거든요. 근데 이거 이러면 조금 애매한데? 해보자 해보자. 아, 안돼 안되네. 여기까지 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큰일 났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어. 어, 이거 제리가 이거 큐포를 반응을 해? 와, 이건 조금 놀라운데? 아, 근데 이거 아칼리 텔이 조금 변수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생각이 십사 분이 지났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제리가 좀 잘 컸네요. 자, 이제 야스오 중원 운용법은 솔직히 여기 제약골만 안 먹, 안 먹혔으면 안 줬으면 이 대 일도 가능해서, 아, 근데 지금도 이 대 일 가능했다. 스펠, 풀 스펠 있으면 이 대 일 가능하고 풀 스펠 없으면 이 대 일 가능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사이, 야스오가 사이드에서 일 대 일 강하니까 안 죽는 선에서 상대보다 먼저 라인을 밀고 합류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다이애나가 붙어준다면 이거는 그냥 이렇게 밀면 되죠. 어흠. 안 빼? 빼.
이렇게 팀의 야스오는 진짜 팀에 airborne 있으면 너무 좋죠. 게임이 쉬워져. 나미 제리가 이거 조금 거슬리네. 이렇게 라인 박아놨으면 그냥 지금 할 거 없죠. 이러면 그냥 집 가면 돼. 아니면 미드 합류거나. 지금 제가 미드 궁이 없, 없기 때문에 합류를 해줘도 뭐 할 수가 없죠. 제가 top 밀고 천천히 먹으면 돼요. 천천히. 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노. 지금 상대 위치 다 보였죠? 지금 원래 여기까지 미, 미는 거 굉장히 위험한데 상대 위치 다 보였으니 여기까지 미는 거예요. 여기까지 밀고 빼고 오케이 먹자 먹자. 이런 식으로 라인을 밀어버리면 상대가 이렇게 씨에스를 받아 먹느라 빠질 수밖에 없죠. 그러, 그때 동안 오브젝트 시야를 잡아서 이런 식으로 챙겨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게 트린이 먼저 와줘, 와줘 있어야 되는데 나 말려줘라 제발. 그렇지. 전 도망갈게요. <laughs> 아, 근데 트린이 먼저 와 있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이거 전령 주고 이렇게 바, bottom 일 차 미는 거면 쌤쌤이야 쌤쌤. 이거 아 근데 미드 일 차가 밀리면 조금 아, 아쉽긴 한데. 아이고 나 죽었다. 이게 맞냐? 못 막나 이거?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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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에게 돈! 아 이거 회오리 회오리 있는데 아! 어... 아 이거 회오리 찬 거, 회오리 찬 소리 들으셨죠? 딱 삥 해갖고 머릿속에 소리에게 돈 딱, 딱, 딱 켰는데, 켜졌는데, 아, 근데 뽀삐 풀은 생각 못했다. 아, 그냥 과감하게 줬어야 돼요. 제가 원래 진지하게 했으면 원래 이거 줬어, 줬었거든요. 근데 뭔가 솔직히 보여주고 싶었잖아. 다이애나 궁도 있고. 근데 뽀삐 풀은 생각을 뭐 하지 못했다. 자, 이거 용, 용타임 때 이제 하면 이겨요. 저 풀스펠이니까. 그러니까 다이애나 궁, 궁은 제가 못 쓰는 거였거든요. 왜냐하면 기절이 씨씨가 다 연속으로 걸렸었기 때문에. 야, 얘들아 조금 같이 나가자. 피 좀, 피 좀 보여줄래? 피 좀? 좋아하고 싶다. 좋다 좋다. 저 오브젝트, 오브젝트 싸움 때는 무조건 핑와를 구입해주는 게 좋아요. 후반에서는 후반에 무조건 두 개 사준 게 좋아. 근데 지금 돈이 안 되니까 하나만 사준 거예요. 형 형 형 형 형 형 그거 아니야. 죽으면 안 돼. 좋았어. 잘 살았다. 어, 야, 무채가 없네? 이러면 나가리인데? 이러면 오히려 이득? 다 잡았대요. 아, 이거 안 막히구나. 저 궁 또 들긴 하거든요. 이거 그냥 제가 어그로 끌게요, 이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개사기. 이거 맞아? 나미?
제가 어그로 끌게요 여기서. 네, 주죠? 주죠? 여기서 상대 오는 거 잘라 먹을 수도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상대 밀어놨으니까 이거 일 차 밀자. 일 차. 저희가 삼룡을 챙겨놔서 그래도 조금 유리하게 공격적으로 끌고 나갈 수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오브젝트 때 죽어주면 게임이 안 굴러가요. 상대 아칼리도 죽어서 다행이긴 한데. 아 잠깐만, 개사기체 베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걸 들어와? 아 개못했다. 아 풀도 다 입고 하는데 너무 못하네. 나이스, 좋은데? 아 근데 내가 제가 책임져, 책임감 지고 했어야 되는데 bottom에서 너무 말린 게 조금 아쉬웠네. 음, 그러니까 초반에 잘해도 이렇게 후반에 오브젝트 싸움 때 죽어주면 안 돼요. 저도 물론 못하긴 했는데 근데 어쩌겠어요. 같은 티어가 아니니까 제가 좀 더 잘할 생각해야죠. 한타 한 번만 진짜 잘하면 어차피 게임 끝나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여주냐? 보여줘? 보여줘? 진짜로? 더블 없어? 나이스! 제발! 보여줘? 진짜로? 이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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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큐. 근데 제가 이 판 좀 많이 못했네요. 아 근데 요즘에 야스오가 안 좋은 게 게임을 굴리기 힘들어. 요즘에 사거리 긴 챔이 그냥 좋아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물론 제가 못한 것도 있긴 하지만 아 진짜 너무 아쉬웠죠. 이거 제가 좀만 더 잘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지지.
패배.